케이비 차차차가 진단 내역을 책임지는 진단 중고차입니다. 차량 외관부터 인테리어까지 보여드릴게요. 휠의 상태가 양호하지만 타이어는 점검이 필요합니다. 케이비 차차차 진단 중고차는 내외관 상품화가 완료되어 신차처럼 깨끗합니다. 다음은 차량의 후면과 트렁크 내부를 살펴볼까요? 트렁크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지금 영상에서처럼 차량 외관 전체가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성능 점검 결과 단순 수리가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앞좌석과 옵션들을 보여드릴게요. 주행거리는 연평균 주행거리에 비해 보통 수준입니다. 화면처럼 다양한 안전편의 옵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옵션이 포함되어 있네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후방 카메라 확인이 가능합니다. 앞좌석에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를 넣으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으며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뒷좌석과 옵션들을 보여드릴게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